안녕하세요. 달콤농장입니다. 오늘 하늘에서 비가 와요. 저희 서방님이 볏짚 말러 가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아, 오늘도 허탕입니다. 아, 뭐야?
어?
<laughs> 뭐 하는겨?
어, 불티야, 고구마 고구마를.
어, 볏짚도 못 걷고.
어제 가서 걷었어.
어? 고구마나 고먹어인겨?
어, 추워.
추워? 그래야 고구마 좀 거봐. 불 떼는겨?
어,
어, 살아났어?
음.
맛있게 구워봐. 나는 일하고 올게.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작업은 요 런너, 런너를 뽑아서 내년에 새끼 모종을 내줄 어미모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뽑은 런너들을 저희가 내년에 필요한 게 이 어미모를 한 구백 개 정도 만들, 만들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신랑이. 그래서 구백 개를, 이 런너를 구백 개를 뽑아가지고 삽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삽목한 어미모들은 내년 삼월에, 내년 삼월에 정식을 해서 이제 새끼 모종들을 받아낼 건데요. 현재 과를 키워야 되는데 요 런너 때문에 과들이 크지 못하고 작아요. 그래서 얼렁얼렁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오늘 요번 주말은 요 런너를 쭉쭉쭉쭉 다 뽑아 버릴 거예요. 오메, 딸기 맛있게 생겼네. 먼저 달린 애들 요즘에 빨갛게 익어서 간식으로 잘 따먹고 있답니다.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네요. 아, 우리 서방님 고구마를 잘 굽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하우스 안에 고구마 탄내가 진동을 하는디. 아, 한번 나가봐야겠습니다. 아니, 고구마 구워준다더니 어디 갔디야? 어? 아유, 그냥 탄내가 그냥 폴폴 나는구먼, 폴폴 나. 대한고구마 하나만 넣어놨구먼. 아이고야, 다. 어? 탄 건 아닌가? 오메, 오메, 많이 탔구먼. 아이고, 너무 커. 안 들어가겠다. <laughs> 안 들어가네. <laughs> 음, 위에서 익혀야겠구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맛있겠다. 어, 어디 간겨? 아, 참나.